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우리 주님이 이 땅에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첫 번째 어, 표적을 행하셨더라. 세메이온, 어, 이 표적을 행하셨더라. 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그렇게 했을까? 저번에도 좀 살펴봤지만 원래 저와 우리 모든 인생은 에덴 동산, 기쁨의 동산이에요. 그 기쁨의 동산에서 기쁨과 평안과 어, 행복이 넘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범죄한 이후에 인류들은 어, 기쁨을 놓쳐버리고 행복도 놓쳐버리고 그러고서 어, 이제 영원히 하나님과 분리되어 죄와 사망의 죽음 앞에 있는 그들을 향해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그들에게 죄와 사망을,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고 생명 주시고 그 다음에 또한 잃었던 기쁨, 잃었던 행복을 회복하기 위하여 우리 주님이 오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나의 첫 표적은 바로 뭐냐면 나를 만나는 사람마다 다시 기쁨이 회복되고 나를 만나는 자마다 행복이 회복되는, 그래서 놀랍게 이 축제의 잔치를 가지고서 첫 표적으로 삼아 우리 하나님이 역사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인의 표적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 날마다 주님 가까이 나가 만나 우리들의 인생 속에 우리를 좌절하게 하고 낙심하게 하는 모든 문제 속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어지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문제가 축복이 되려면 저번 주 말씀을 한번 잠깐 살펴본다면 문제가 축복이 되려면 첫 번째가 뭐냐면 따라서 합시다. 문제가 드러나야 된다. 아니, 문제가 드러나는데 무슨 축복이 돼요? 그러나 우리 인생길을 가다 보면 우리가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오잖아요. 질병, 자녀, 사람들과의 관계, 그 다음에 또한 경제적인 부분, 여러 가지 문제 문제들이 인생길에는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그 문제와 결핍, 그 환경을 바라보면서 그 팩트, 그 사실은 우리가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바꿔요, 일어난 일. 그러나 그것에 대한 문제를, 결핍을, 어떤 사건을, 환경을 바라보는 내 생각, 바라보는 나의 눈, 말하는 나의 입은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고개 흔드는 사람이 있어요. 지금 그러면 그 얘기를 안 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오늘 우리들이 같은 문제가 있는데 그거에 대한 반응은 이것을 선택할 거냐 이것을 선택할 거냐, 그것은 우리가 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철저하게 성경에 보면 명령형 동사가 약 팔십 퍼센트가 돼 있어요. 명령형 동사는 뭐냐면 무엇을 하라 하지 마라 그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어요. 맞습니까? 그러나 우리들이 해야 될 것이 있다 없다? 있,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저번에도 우리가 말씀드렸죠. 고린도전서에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고 자라게 하고 꽃이 피고 열매 맺게 하는 건 누가 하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가나안의 이 가나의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게 하는 거 우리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 할 수 없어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하시지만 그 역사와 그 능, 능력이 나타나는 그 과정까지의 우리들이 할 일이 있어요, 없어요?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가 바로 뭐냐면 문제가 드러날 때 그것이 주님 손에 들려지면 그 결핍, 그 문제, 그 환경이 따라서 합다. 기적이 되고 축복이 되고. 아멘입니까? 우리 모두 기적과 축복의 사람들이 될 가능성이 많이 있어요, 없어요? 그 얘기는 바꾸면 문제 많다는 얘기네. 지금까지는 그 문제 때문에 얼마나 우리가 낙심했고 좌절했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 왜 나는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아니 왜 나만 이렇게 돼야 됩니까? 낙심의 재료였고 그게 우리들의 우울의 재료가 되어졌습니까? 이제 우리가 주님 안에서 변화되고 바꿔진 믿음의 사람으로 새롭게 바라보고 새롭게 생각하고 새롭게 말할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의 사람이 되시길 원합니다. 성경 어디에도 모든 것 갖춰진 곳에는 아무 능력도 안 나타났어요. 성경의 모든 기적과 축복의 역사는 결핍되고 부족한 곳에서 그것이 하나님의 손에 들려지면, 주님 손에 들려지면 그것이 기적이 되고 축복이 되고 회복이 되어지더라고요. 우리 모두 이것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어지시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아무리 생각을 해도 아무리 바꿔도 나 이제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다고 결단한다고 해도 되어지는 것 하나도 없어요. 아까도 얘기했죠? 그 문제와 그 환경 속에 누구 만나면? 할렐루야. 그래서 만남이 중요하다 그래요. 그러니까 문제가 기적이 되려면, 축복이 되려면 만남이다 그 말입니다. 누구와 만나야 돼요? 기적과 축복의 주인 되시는 주님과 만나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은 끊임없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에, 우리 주님을 세례 요한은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고 있을 때 저기에서 오시는 예수를 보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 자체가 우리들의 죄와 허물과 모든 문제와 절망과 우리들의 실패를 짊어지시려고 오신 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누가복음, 어, 에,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어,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에게 자유롭게 하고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함이라. 오늘 죄가 있는 곳에, 문제가 있는 곳에, 악한 사단에 넘어져 있는 곳에 우리 주님은 오셔서 그를 회복되게 하고 그를 살리게 하신 줄 온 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복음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래야 쓸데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오신 목적 자체가 문제 있는 곳에 오셨다 그 말입니다. 아멘입니까? 죄로 내가 넘어져 있는 곳에 우리 주님이 오셨다 그 말입니다. 내가 실패하여 좌절하고 낙심한 자리에 우리 주님이 오셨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주님 만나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오늘 눌린 자에게, 악한 것에 매인 자에게 우리 하나님은 자유를 주시고 또 해방되게 하시려고 오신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그러면서 우리가 마가복음 하나를 찾아보고 갑니다. 여리고를 들어갈 때 일어났던 사건인데 우리가 마가복음 십 장을 한번 찾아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을 한번 봅니다. 사십육 절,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 십 장 사십육 절 한번 봅니다. 다 같이 시작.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가실 때에 디매오라 하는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아멘. 오늘 이 장면은 지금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지금 들어가시는데 그 여리고에 눈먼 바디매오, 그는 구걸하여 먹고 사는 자입니다. 인생에 문제가 있어도 보통 문제 많은 사람 아니지요. 근데 그의 귀 속에 들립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그 소식을 듣고 이 바디매오는 어떻게 하는지 사십칠 절, 사십팔 절 한번 읽어봅니다. 다 같이 시작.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큰 소리를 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오늘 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칩니다. 그렇게 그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열망 속에 가서 외치지만 그에게 돌아온 것은 무엇이 돌아오냐면 많은 사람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그렇게 얘기했답니다. 여기서 꾸짖어라고 하는 단어가 뭐냐면 따라서 합시다. 에피 타마오. 에피타마오라는 이 단어는 바로 어떤 거냐면 비난하다, 꾸짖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바디매오는 보지 못하는 불쌍한 자요. 그리고 그는 구걸하여 먹고 사는 자입니다. 그런데 그를 향하여 사람들이 여기서는 따로 이렇게 뭐 꾸짖어 잠잠하라 이런 대화, 이야기지만 비난하다 꾸짖다 이런 정도지만 어떻게 언어를 썼는지 여기 나오지는 않아요. 어떤 말을 했는지 얼마나 상처가 되고 마음 아픈 이야기입니까? 그러나 오늘 이 바디매오는 내가 주님 만나면 나의 이 보지 못하는 문제와 내 인생 속에 구걸하여 사는 나의 결핍의 문제가 나는 주님 만나면 해결될 수 있다. 이 믿음 하나 뜨겁게 가지니까 오늘 그들이 에피타마오로 그를 무시하고 그에게 함부로 말하는데 거기서 기가 죽는 것이 아니라 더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열망 속에 따라서 합시다. 더, 더 큰 소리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크라조, 크라조. 이 소리가 뭐냐면 까마귀가 울부짖듯이 목이 쉰 목소리로 부르짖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길에 많은 문제들이, 결핍의 문제들이, 우리를 우겨싸는 일들이 많이 있을 때 내가 주님 만나면 되는데 내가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이 바디매오 같은 열정과 마음과 그 구함이 있었습니까? 오늘 이 한 해를 보내며 놓쳤던 부분이라면 다시 한번 주님 만나기를 소망하시기를 원합니다. 예배에 집중하시기를 원합니다. 찬양에 집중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자리가 회복되어지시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나의 모든 문제와 결핍은 주님 손에 들려지고 만나지면 기적의 재료가 되고 축복의 재료가 되고 그것을 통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재료가 되는데 오늘 문제는 무엇입니까? 오늘 여호와 앞에 나가기를 주저하고 말씀 앞에 나가는 것을 게을리하고 예배를 드려도 형식과 습관에 드리지는 않습니까? 내가 오늘 이 시간에 내가 주님 만나야 되겠다. 내가 찬양 속에 주님 만나야 되겠다. 오늘 주의 종을 통하여 말씀을 전할 때 내가 그 말씀을 내 말로 내 말씀으로 받아야 되겠다. 이 말씀만 있다면 오늘 주저앉은 그 자리에서 나를 다시 일어서게 하고 우리 가정이 변화되고 새롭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주님 만나는 것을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마지막 하나를 보내고 이제 다음 주면 새해를 맞이할 텐데 오늘 그 새해에도 승리하는 그 길은 크라조의 사람들이 되어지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주님은 넉넉하게 우리 가정 시간의 문제지 때의 문제지 하나님이 바꿀 줄 믿습니다. 새롭게 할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우리 모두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나가지도 못하고 딴 얘기 계속하네요. 동굴과 터널의 차이를 아십니까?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나 달라도 너무 다릅니다. 동굴은 끝이 막혀 있는 것이고 터널은 끝이 열려져 있는 곳입니다. 악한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문제와 환경과 결핍의 문제를 보고 네가 힘써봐도 안 돼. 네가 노력해봐도 안 돼. 네가 교회 가서 주님 앞에 뭐 기도해본다고 안 돼. 끊임없이 악한 사단은 나를 끌고 동굴 속으로 들어가게 합니다. 그래서 좌절하고 낙심하고 포기하게 하는 것이 악한 사단이 하는 일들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오늘 또 부족한 주의 종을 통해서 시간의 문제지, 인내의 문제지, 믿음의 문제지, 주님 앞에 가면 동굴이 아니라 터널 되게 하실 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그 끝은 찬란하게 빛이 들어오는 기적이 되고 축복이 되는 은혜가 있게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단에 속으면서 사실 것입니까? 아니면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이 붙들려 내 사고와 기준과 가치관이 변화된 믿음의 사람으로 살겠습니까? 오늘 우리 모두 문제와 결핍, 환경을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시고 그리고 이제 새롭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의 주님 앞에 두 손 드시기를 원합니다. 그분 앞에 가기를 힘쓰시기를 원합니다. 교회 오는 것이 먼 것이 아니라 가까워지시기를 원합니다. 예배의 자리가 행복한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습관 버리시고 의무 버리시고 굳어버린 메말라버린 내 심령에 다시 한번 은혜의 단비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제 나갑니다. 이제 문제가 변하여 축복이 되려면 따라서 합시다. 책임의식 회복이 돼야 됩니다. 가정 안에서나 공동체 안에서나 어떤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어떻게 하는가요? 우리들은 바로 불평과 원망과 그리고 지적을 합니다.
또 책임은 지지 않고 책임을 전가하며 비난합니다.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 책임의 전가의 뿌리를 가보면 그게 어딘 줄 아십니까? 시작이 에덴 동산이에요. 에덴 동산에서 악한 사단에게 속아 범죄하고 난 이후에 아담이 어찌하여 선악과를 먹었느냐 그랬을 때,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죄송합니다. 내가 넘어졌습니다가 돼야 되는데 그 이야기는 하지 않고 바로 저 여자가, 그러니까 그 뿌리의 근원까지 찾아가면 하나님 때문에 내가 먹었습니다. 그 얘기 되는 거예요. 그를 하나님이 만들었으니까 하와를 저 여자 때문에 책임의 전가입니다. 그때 이후에 우리들의 영의 눈, 사랑의 눈, 이 눈은 닫혀버리고 육의 눈은 활짝 열려지고, 그리고 이제 상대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난하는 그 육의 눈은 우리가 열려져서 우리는 끊임없이 누군가 불평하고 원망하고 지적하고 비난하고 판단하고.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가정에서 또 우리 교회 공동체를 보면서, 아니 직장에서 어떠한 일들을 만나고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문제를 만날 때마다 내가 지금 누군가를 비난하고 있다면, 누군가를 원망하고 있다면, 누군가에게 지적하고 있고 책임을 떠넘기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 아닙니다. 그것은 사단으로부터 출발된 그 마음이 오늘 또 나로 누군가를 비난하고 누군가를 원망하고 내 책임을 지지 않고 그러고서 떠넘기고 있는 자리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문제가 축복이 되는 기적의 재료가 되려면 오늘 그곳에 결핍이 있습니까? 우리 가정에 문제가 있습니까? 우리 교회에 문제가 있습니까? 그러면 누군가를 탓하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내가 떠안는 곳에, 책임지려고 하는 곳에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비난하고 원망하고 책임을 떠넘기고 지적하는 곳에는 사단만 역사하지, 그리고서 그곳이 더 망하게 하는 것이지, 그것이 더 잘못되게 하는 거지. 오늘 우리 가정 문제 있을 수 있어요. 남편을 보면, 아내를 보면, 자녀를 보면 이것도 마음에 안 들고 저것도 마음에 안 들고. 오늘 또 지적하고 살았습니까? 끝까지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좋은 일이 있는가? 그곳에는 사단이 주인 노릇 되어 망하게 되는 역사만 있지요. 더 잘못되게 하는 일만 있지요. 더 갈라지게만 하지요. 더 나누어지게만 하지요. 오늘 저와 여러분 문제가 많습니까?
분명히 봐도 저 사람이 문제인 것 알아요. 그러나 그 문제 내 문제로 떠안고 책임의식을 갖고 주님 앞에 나갈 때 그 문제가 변하여 기적의 재료, 축복의 재료가 되는 줄 믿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어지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삼 절을 한번 봅니다. 본문 말씀으로 요한복음 이 장 삼 절을 한번 봅니다. 다 같이 한번 봅니다. 시작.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오늘 여기서 지금 포도주가 떨어진 것은 문제지요. 그리고 포도주가 떨어진 건 결정적인 실수입니다. 누구의 실수입니까? 이 실수가. 우리 예수는 아니고 주인이죠. 주인. 더 많이 준비해야지요. 그래서 더 많은 포도주를 준비하고 남도록 해야 되는 거죠. 잔치를 벌렸다면. 그러면 오늘 이 주인은 비난을 받아야 되고 지적을 받아야 되고 그래야 돼야 안 돼요? 잘못됐으니까. 잔치를 벌어놓고 잔치의 포도주 그 기쁨의 모든 것이 끊어지게 한 것을 했으니까 그는 지적받아야 되고 잘못을 문제를 시인하는 자리까지 막 누가 몰아붙여도 할 얘기가 없어요. 그러나 오늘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오늘 삼 절은 답을 주고 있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께서, 오늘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오늘 이 잔치의 주인이 아닙니다. 책임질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잔치집의 포도주가 떨어진 그 모든 문제를 비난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자기 문제처럼 끌어안고 책임지는 자리에 나가 예수께로 나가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이제 가정에 돌아가시거든, 일터에 가시거든, 아니 우리 교회를 보면서도 결핍이 보입니까? 연약이 보입니까? 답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까? 나의 문제구나. 내 책임이구나. 이렇게 자기가 그 책임을 짊어지고, 그런데 그거 짊어지고 내가 씨름하면 안 돼요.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네가 짊어졌느냐? 그래서 성경은 그 짐을 갖다 두 개 얘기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 무거운 짐은 어거지로 지워진 짐이에요. 의도하지 않는데도 막 몰려오는 짐이에요. 여기서 수고하는 짐은 바로 뭐냐면 책임을 지는 짐을 말합니다. 내가 안 져도 될 짐인데 우리 교회에 결핍이 많을 때 내가 안 지고 다른 사람이 하기를 바라고 누군가를 맡겨버리고 나는 하지 않아도 되고, 우리 가정도 직장도 저 사람이 하면 되지 하고 팽개치고 놓아도 될 수 있는데, 오늘 내가 그 결핍과 부족과 그 문제를 내가 스스로 짊어지는 짐을 이야기합니다. 그게 수고의 짐이에요. 그러고서 오늘 주님은 말합니다. 너희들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뭐하라? 오늘 내게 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우리 일터에 결핍, 문제, 어려움, 그 부분 누구를 비난하거나 원망하고 판단하지 마시고, 힘들어요, 어려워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의 사람이고 우리 안에 예수님 계시는데 짊어지십시다. 오늘 가정에 돌아가서 저 사람이 문제라고 하지 말고, 저놈의 새끼 때문에 문제라고 하지 말고, 따라서 합시다. 내 문제다. 내 문제다. 오늘 나의 문제로 받아 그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어지시기를 원합니다. 그곳에 부흥이 시작이 됩니다. 그곳이 회복이 시작이 됩니다. 왜? 주님이 하시니까. 우리 모두 이와 같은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어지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머무는 곳에 은혜의 사람이 되어 사단은 장난하지 못하도록, 악한 것이 춤추지 못하도록, 오늘 우리 모두가 복의 사람으로 준비되어 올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정말 마음판에 새기십시오. 문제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그 문제의 해결자는 누군가? 만남입니다. 또 하나는 불평과 원망과 비난이 아니라 뭐하자? 책임지자. 따라서 합시다. 모든 문제는 내 책임이다. 주님 앞에 가면 그 짐 무겁지 않아요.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예, 말씀을 마무리하며 하나만 이야기합니다. 복음서의 마지막을 보면 우리 주님이 십자가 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십자가를 지면서 쓰러지고 넘어질 때 로마 군인들이 한 사람을 부릅니다. 누군가 봤더니 구레네 시몬입니다. 구레네 시몬은 그 십자가 자원하여 진 게 아닙니다. 어거지로 진 겁니다. 그 십자가 어거지로 졌더니 복음서 나중에 초대교회로 갔더니 그 자녀 루포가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되어 크게 쓰임받는지 몰라요. 오늘 따라서 억지로라도 억지로라도 옆 사람한테 한번 얘기해. 십자가를 지세요.
한 번 더 얘기해. 손 잡아주면서 얘기했어요. 십자가를 지세요. 근데 그러면서 너나 저라 그러면 안 돼. 각자 새기시라 그 말이요. 박 집사님 너나 저라 그러고 <laughs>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우리 모두 어거지로라도 지면 그 짐이 무거웠기 내가 질 수 없어서 너무 무거워서 주님께로 가세요. 그러면 나중에 보면 그것이 기적이 되고 축복이 되고 놀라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회복의 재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우리 모두 그렇게 되시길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천십일 년도, 아니 이천이십 년도에는 놀라운 기적이 경험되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 가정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